자일단의 야매 스위치온 다이어트 6일차 전날 대비 0.1kg 플러스 됐습니다. 효소 하나 먹어주고 쉐이크가 지겨워서 프로틴볼 샀어요. 시리얼도 샀고요. 우유에다가 말아 먹었어요. 우유랑 섞었더니 우유가 초코우유색이 됐어요. 근데 맛은 별로 안 세고 그냥 프로틴 맛입니다. 스타벅스 가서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다이어트 버전으로 먹었습니다. 라이트 시럽에 두유로 바꿨고요. 저녁으로 고등어 조림 먹었어요. 고등어 2조각에 두부 1조각, 무 1조각. 반찬 중에서는 콩나물만 먹었어요. 밥은 반만 먹고 된장국은 건더기만 먹었습니다. 집에 와서 시리얼 프로틴 한 번 더 먹었습니다. 그리고 날짜 지난 닭가슴살 처리를 위해서 카레를 대량 생산했습니다. 한 숟갈 맛만 봤어요.